KKMD 770화 인도네시아 매체 조나 자카르타 번역. 라팔 스콜펜급 대신 KF-21 장보고급을 선택하려는 페루. 정신승리에 기대어보지만 배 아픈 인도네시아. 대한민국이 페루와 육해공 전 분야에 걸친 대규모 방산계약 및 양해각서를 체결하자 전 세계 언론들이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이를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한국산 방산장비들을 대규모로 구매한 폴란드나 최근 FA-50 경전투기를 구매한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의 언론들은 더 큰 관심을 보이고 있죠. FA-50을 도입한 폴란드와 말레이시아의 군사 전문지들은 FA-50과 KF-21 보라매에 통합되기로 예정되어 있는 초음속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에도 비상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그게 정상이죠. 그래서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KF-21 보라매 개발을 두고 대한민국의 속을 무던히도 썩였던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이번 대한민국 페루 대규모 방산협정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조코위 전임 대통령이 진행했던 1조 6천억 규모의 KF-21 보라매 개발 프로젝트 참여 지분을 3분의 1 수준인 6천억으로 대폭 축소하고 대신 프랑스 라팔을 81억 달러, 현재 환율로 한화 11조 3천억에 42대나 구매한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대통령 입장에서는 KF-21 보라매보다 라팔이 훨씬 더 우수한 전투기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KF-21 보라매 대신 라팔을 선택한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의 결정이 논리적 합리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인도네시아 정부 입장을 대변하는 듯한 성향을 가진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에서 KF-21 보라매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기사를 찾아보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심지어 KF-21 보라매에 탑재될 초음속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에 대한 기사는 아예 찾아볼 수조차 없죠. 그런 와중에서도 인도네시아의 속내를 알 수 있는 기사 몇 가지가 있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인도네시아가 타겟으로 삼았던 두 전투기의 치열한 경합, 라팔이 KF-21보다 강력하다고 평가되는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지난 11월 24일에 게재된 기사인데요. 조나 자카르타에 소개되고 있는 기사 내용을 일부 발췌해 보겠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라팔이 KF-21 보라매보다 뛰어나다. 비록 라팔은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개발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고 엔진 및 항전 시스템을 포함해 스텔스 설계를 일부 적용하고 있다. 기체 구조도 KF-21 보라매에 비해 크게 뒤지지 않는다. 탑재 무장이라는 측면에서 라팔은 많은 장점을 지니고 있으며 KF-21 보라매보다 훨씬 강력한 공대지 공격 능력을 지니고 있다. 반면 KF-21 보라매는 라팔보다 수십 년 늦게 개발된 최신 전투기라는 장점이 있다. 록히드 마틴의 지원을 받아 가장 최근에 개발된 전투기 KF-21 보라매는 그만큼 첨단 기술이 투입되어 있으며 여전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 현재 KF-21 보라매는 외부의 무장을 탑재하는 4.5세대 전투기이지만 향후 내부 무장창 설치가 예정되어 있다. 따라서 스텔스 설계가 완성되고 내부 무장창까지 설치된다면 KF-21 보라매는 라팔보다 한 세대 앞선 5세대 전투기로서의 이점을 지니게 될 것이다. 한편 KF-21 보라매는 앞으로의 개량 가능성과 성능 한계라는 점에서는 라팔보다 한참 앞서고 있다. 라팔이 KF-21보다 강력하다고 평가되는 이유라는 제목에 어울리지 않게 기사 내용은 KF-21 보라매의 상대적 장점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1980년대 개발된 라팔의 개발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다는 말도 수긍하기 어렵지만 라팔의 공대지 공격 능력이 KF-21보다 한참 앞선다는 말도 수긍하기 어렵기는 매한가지입니다. 8톤에 가까운 무장 탑재력을 지닌 KF-21 보라매를 두고 공대지 공격 능력이 라팔보다 떨어진다는 말 또한 선뜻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사거리 800km의 장거리 공대지 순항미사일 천룡이 탑재되는 것만 해도 상당한 무장 수준인데 여기에 사거리 300km의 초음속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이 탑재되는 기종은 KF-21 보라매가 유일합니다. 세계 최강이라고 불리는 미티어를 사용하는 공대공 전투 능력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조나 자카르타가 인정하고 있듯이 1980년대 개발된 라팔과 2020년대에 개발되고 있는 KF-21 보라매의 기술적 차이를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텔스 형상으로 만들어진 KF-21 보라매는 머지않은 미래에 내부 무장창을 갖춘 5세대 전투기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5.5세대로까지 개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KF-21 보라매의 개량 가능성과 성능 한계는 라팔을 한참 앞설 수밖에 없다는 말로 기사를 끝내면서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는 스스로 KF-21 보라매의 우수성을 인정하는 결론을 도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더해 언론 발표를 근거로 종합 군수 지원이 포함된 KF-21 보라매의 대당 수출 가격을 1,200억으로 가정했을 때 라팔과 동일한 42대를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전체 도입 가격은 5조 400억으로 라팔 도입가의 절반 이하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손해가 그뿐일까요? 기술 이전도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고 마음대로 뜯어볼 수 있는 시제기도 받아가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조나 자카르타는 또한 페루가 대한민국과 KF-21 보라매 부품 현지 생산에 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내용의 기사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기사를 번역해 같이 살펴보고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나 자카르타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사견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페루는 인도네시아보다 앞서 한국산 KF-21 보라매 전투기를 주력으로 운용하는 최초의 국가가 되겠다는 결심을 점점 더 굳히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2024년 11월 20일 수요일 유라시안 타임즈는 페루 전투기 수주전에서 라팔, 유로파이터, F-16과 경합하고 있는 KF-21, 한국 항공우주산업 보라매 부품 생산을 위한 양해각서 체결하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는데, 해당 기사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 강구영 사장은 페루 공군이 FA-50은 물론 KF-21 보라매 구매도 검토 중이라고 확인해 주었다. 페루가 KF-21 보라매와 관련된 이번 협력을 진지하게 모색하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페루 정부 소유 국영 항공우주 회사인 SEMAN 간의 양해각서가 체결되었다는 점에서 분명하게 알 수 있다. 해당 양해각서에는 KF-21 전투기 부품의 페루 현지 생산 조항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또한 페루와 한국 간 국방 분야 양자관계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된다. 양해각서 서명식에는 윤석열 한국 대통령과 디나 볼루아르테 페루 대통령도 참석하여 이번 협력이 양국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보여주었다. 또 다른 해외 항공 전문지 에어 데이터 뉴스는 11월 19일 화요일 항공우주기업 카이와 페루 SEMAN이 체결한 새로운 협정이 노후화된 수호25와 미그-29를 대체할 신형 전투기로의 길을 열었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다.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현재 페루 공군은 미그-29와 수호25처럼 구소련 시대에 만들어진 노후화된 전술기 부대를 대체할 수 있는 신형 전투기를 찾고 있는 중이다.
페루 차세대 전투기 수주전에는 한국 항공우주산업 KF-21 보라매와 FA-50 파이팅 이글 외에도 프랑스 다소의 라팔, 미국 록히드 마틴의 F-16, 그리고 스웨덴 사브 그리펜 E 같은 현대 전투기들도 참여하고 있다. 그러나 카이의 로우급 전투기 FA-50과 미들하이급 4.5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는 다른 경쟁 기종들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첨단 기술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볼 수 있다. 여기서 조나 자카르타를 읽고 있는 인도네시아 구독자가 똑똑한 사람이라면 한 가지 의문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카이 FA-50과 KF-21 보라매가 프랑스산 라팔이나 미국산 F-16보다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 페루에게 첨단 기술을 제공하고 있다면 KF-21 보라매 공동개발국으로 출발한 인도네시아는 훨씬 더 유리한 조건으로 첨단 기술을 이전받을 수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조나 자카르타를 비롯한 일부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아직까지도 한국으로부터 AESA, IRST, EOTGP, EW 스위트 같은 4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20%의 개발 분담금을 납부할 수 없었다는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 완성을 위해 개발되고 있는 4대 핵심 기술은 보라매 프로그램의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고, 이를 전체 개발 비용의 20% 정도의 다른 나라로 전수해줄 국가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인도네시아 언론들 중에서도 정부 눈치를 보지 않는 소수 언론들은 KF-21 보라매 개발 과정에 참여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경험과 자산이 된다고 지적하고 있지만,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의 결정에 의해 라팔을 선택한 인도네시아 정부와 이에 영합한 조나 자카르타 같은 언론들은 계속 한국이 4대 핵심 기술을 이전해줄 용의가 없었기 때문에 KF-21 보라매 개발 분담금을 축소한 것이라는 논리를 앵무새처럼 되뇌이고 있습니다. 만약 페루가 KF-21 보라매를 성공적으로 인수한다면 페루는 한국이 만든 4.5세대 전투기를 실전 배치하는 첫 번째 국가가 될 것이다. KF-21 보라매는 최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5세대급 스텔스 성능을 목표로 추가적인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 KF-21 보라매 도입은 페루의 공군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한국과 인도네시아에 의해 뒷받침되어 오던 KF-21 개발 프로젝트에 재정적 지원을 제공할 것이다. 원래 KF-21 보라매 개발 프로젝트의 주요 파트너는 인도네시아였지만 최근 프로젝트에 대한 재정적 참여 정도를 대폭 축소했고, 이러한 상황은 오늘날 페루의 경우처럼 다른 나라들이 KF-21 보라매 프로젝트에서 더 큰 역할을 맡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게 된다.
만약 페루가 대한민국과 체결한 KF-21 보라매 관련 양해각서를 성공적인 거래로 완료할 수 있다면 페루는 인도네시아보다 먼저 KF-21 보라매를 조달하여 운용하는 나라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한국 페루 간 양해각서는 인도네시아로 하여금 KF-21 보라매 개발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입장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유지하라는 경고임이 분명하다. KF-21 보라매는 본디 인도네시아의 방공 능력을 개선할 목적으로 설계된 전투기이기 때문이다. 자국군 현대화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페루는 이제 KF-21 보라매의 첫 번째 해외 고객이 될 수 있는 고속도로에 진입하게 되었다. 페루는 성숙한 전략적 파트너십이 어떻게 방산기술 역량 개발 과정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될 수 있다. 지금까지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가 2024년 11월 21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기사 내용의 핵심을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페루가 KF-21 보라매와 관련된 이번 협력을 진지하게 모색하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 항공우주 산업이 페루 국영 항공우주회사 SEMAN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점에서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양해각서 서명식에 윤석열 한국 대통령과 디나 볼루아르테 페루 대통령이 참석한 것도 이번 협력이 양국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다. 인도네시아가 KF-21 보라매 프로젝트에 기여하는 개발 분담금을 축소한 결정은 이번 페루 사례처럼 다른 나라들이 더 큰 역할을 맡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게 된다. 페루는 성숙한 전략적 파트너십이 방산기술 역량 개발 과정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될 것이다. 가성비 좋으면서 신뢰성 높고 기술 이전에도 관대한 대한민국과 전투함, 잠수함, 주력전차, 장갑차, 그리고 FA-50 및 KF-21 전투기에 이르는 방대한 방산협력 관계를 맺어 남미의 군사강국으로 다시 태어나고자 노력하고 있는 페루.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전력이기는 하지만 KF-21 보라매보다 2배 이상 비싸고 향후 발전 가능성이라는 측면에서도 기술 이전이라는 측면에서도 KF-21 보라매보다 낮게 평가받는 라팔을 도입한 인도네시아. 이 두 나라의 엇갈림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확대 재생산되어 나타날지 지켜보는 것도 매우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KKMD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KKMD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94812-167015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